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디도서 2장 11절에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은혜로 된 상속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기억하게 하라고 할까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곧바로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으시고 이 세상에서 남은 삶을 살게 하십니다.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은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이전과 다른 삶을 살도록 양육하세요. 그러니까 천국을 진정으로 소망하는 성도는 이 땅에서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내 삶이 곧 주께서 완성하신 구원의 실현이 되는 사명의 장임을 알고 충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깨달아 죄를 죽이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천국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디도에게 성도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가르치라고 하면서도 그들이 이렇게 그렇게 살지 못할 때는 책망하라고 명령했어요. 그리고 나라의 질서를 따르고 사회적으로도 선을 행하며 범사의 비방과 다툼을 멈춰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을 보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권위 있게 가르치는 것은 진정 있는 적용입니다. 연약한 나 자신을 말씀에 비춰 회개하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가족과 이웃이 나의 적용을 기억해서 증언할 것입니다. 디도의 목회 대상인 그레데인의 삶은 도덕과 윤리적인 면에서 볼 때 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모든 권위로 책망하라 라고 권하는 동시에 자신과 디도를 포함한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똑같이 비난받아 마땅한 죄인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우리가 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구원받아 새롭게 되었다라고 하죠. 3절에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그러니까 아무리 끔찍한 죄악이라도 단지 상황이 허락되지 않아서 저지르지 않았을 뿐이지 언제든지 더 악한 일도 저지를 수 있는 죄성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진짜 영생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버려야 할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죄인임을 얼마나 인정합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내가 더한 죄인임을 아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늘 주의 은혜로 살아가야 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나를 보내신 곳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내 죄를 봐야 합니다. 정죄가 아니라 나는 기회가 없었을 뿐이지 나도 기회가 있었으면 더했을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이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내 죄를 보면서 천국을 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더한 죄인임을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기회가 없었을 뿐이지 기회가 있었다면 내 눈앞에 보이는 죄인들보다 더 큰 죄를 지었을 100% 죄인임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말씀으로 내 죄를 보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